안녕하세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바벨라토르 턱걸이 튜토리얼 레벨 구! 오늘의 동작은 머슬업입니다. 어, 머슬업이라고 하면 어, 리쌤은 한 십 년 조금 전에 이 동작을 했었었는데요. 아, 처음 접했었는데요. 어, 그때는 머슬업이라는 용어는 없었고, 뭐 저는 이걸 배걸이라고 많이 표현을 했었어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상향 평준화돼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굉장히 멋지고 또 익히기 어렵기 때문에 또 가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머슬업 팁을 알려드리면 접근 방식은 또 지도하시는 분들 다 다르겠지만 어, 리쌤은 오늘은 이렇게 반동을 줘서 하는 또는 이제 차오르기라고 해서 체조 기술을 이용해서 하는 그런 머슬업 말고 순수하게 스트렝스를 통해서 어, 머슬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팁은 높게 당겨서 세차게 밀어내야 합니다. 이 chest pull-up하고 waist pull-up을 연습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머슬업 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점이 전환 구간이라고 해요. Pull 동작과 프레스 동작이 같이 들어가는데 이 동작에서 팔꿈치의 부하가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그래서 더 세게 당겨서 더 세게 당겨서 이 전환 구간보다 더 높게 올라가게 되면 아래로 프레스 딥 자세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내가 가슴까지도 가지 않아요. 그러면 해보시면 알겠지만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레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꼭 반복 숙달하셔서 스트렝스를 챙겨 오셔야 오늘 마스터에 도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리면 당기실 때 최대한 내 몸에 가깝게 발을 갖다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동작이 더 수월해지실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운동할 때 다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리쌤 철봉처럼 좀 견고한 철봉이 아니고 너무 많이 흔들리는 철봉에서는 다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견고하게 고정된 철봉이나 또는 놀이터 이런 곳에서 연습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빨랐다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머슬업 할 때 팔꿈치 부상을 처음에 많이 입거든요. 충분하게 당겨서 밀어주는 공간이 확보될 때 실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반동을 이용해서 하는 뭐 차오르기라든지 반동을 이용해서 하는 뭐 false grip 잡는 친구들도 있고 여러 팁에 대해서는 차후에 교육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슬업 마스터 기준은 다섯 개로 두겠습니다.
후! 자, 이렇게 머슬업 다섯 개 마스터 해보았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팁들을 잘 참고해서 실시해 보시고요. 어, 부상당하기 쉬운 동작인 만큼 우리 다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파이팅!